저쪽 바라보고 시작하니까 제가 이렇게 살짝 돌릴게요.
오케이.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 목소리 잘 들리시나요? 네, 잘 들리신다고 하셔서 시작을 좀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전 두산베어스 리포터 오지은입니다. 오늘도 밥캣과 함께하는 라이브 TMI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플레이오프 1차전 경기죠. 지금 대구에서 인사를 드리고 있는데요. 우리 팬분들께서 가장 궁금하실 라인업 먼저 알려드리고 날씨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인업 살펴볼게요. 자, 두산 라인업부터 살펴보겠습니다. 1번 중견수 정수빈, 2번 지명타자 페르난데스, 3번 우익수 박건우, 4번 좌익수 김재환, 5번 1루수 양석환, 6번 3루수 허경민, 7번 포수 박세혁, 8번 유격수 박계범, 9번 2루수 강승호 선수가 오늘 선발로 출전하고요. 두산의 선발 투수는 최원준 선수입니다. 자, 다음은 삼성 라인업입니다. 1번 중견수 박해민, 2번 유격수 김지찬, 3번 우익수 구자욱, 4번 포수 강민호, 5번 1루수 오재일, 6번 지명타자 피렐라, 7번 3루수 이원석, 8번 좌익수 김헌곤, 9번 2루수 김상수 선수가 오늘 선발로 출전합니다. 삼성의 선발 투수는 뷰캐넌 선수입니다. 자, 일단 라인업도 잠깐 보여드렸으니까요. 저희 PD님께서 고정 댓글 처리를 라인업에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조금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그 사이에 날씨 소식을 좀 전해드릴까 합니다. 제 오늘 옷차림만 보셔도 좀 아시겠지만 아주 꽁꽁 싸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손이 시렵고 발이 시렵고 아주 몸이 덜덜 떨리는 날씨예요. 지금 대구의 기온은 6도고요. 경기 중에는 4도에서 3도 정도까지도 떨어질 예정이라고 합니다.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오늘 경기장 오시는 분들께서는 옷차림을 유독 좀 많이 신경 쓰셔서 오시는 그런 경기가 되어야 하지 않을까 싶네요. 혹시 지금 경기장 오고 계신 분들은 옷차림 잘 따뜻하게 입고 오셨을까요? 지금 경기장에 팬분들이 입장해 계시는데, 네, 계시는데. 네, 팬분들이 계시는데 옷차림이 조금은 얇은 게 아닌가 하고 조금 걱정이 되네요.
핸드폰 플래시 켜졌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라인업 지금 고정 댓글로 저희 PD님께서 열심히 쓰고 계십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저희 고정 댓글 처리해드릴게요. 자, 그리고 오늘 비 예보가 있어서 걱정을 많이 하실 것 같습니다. 일단은 7시까지는 비 예보가 한 60% 정도로 있고요. 8시부터는 30% 정도로 줄어든다고 하는데요. 일단 지금 대구의 하늘은 몹시 흐리지만요. 비가 오고 있지는 않습니다. 다만 공기가 조금은 습하게 느껴져서 비가 올 수도 있겠다라는 가능성을 배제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일단은 현재는 비가 오지 않는다는 소식 전해드리고요. 혹시나 비가 온다면 저희가 소식도 빠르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저희가 라인업 고정 댓글 처리를 해드렸습니다. 고정됐나요? 네. 저는 고정이 안 된 걸로 뜨네요. <laughs> 많이 춥지 않을까요? 직관 가신 두산 팬분들 걱정되네요. 라는 댓글들 계속 보이는데요. 날씨가 많이 추우니까요. 우리 팬분들 방한용품 다 꺼내세요. 그리고 서울에 계신 우리 두산 팬분들, 그리고 서울 아닌 대구도 아닌 다른 어떤 지역에 계신 우리 두산 팬분들이든 모두 오늘은 좀 옷차림 단단히 하시고요. 내일 경기까지도 오늘 조금 따뜻하게 입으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볼펜이요? <laughs> 이건 제 사과 펜슬입니다. <laughs> 자, 오늘 clapper 배포하나라는 댓글이 보이는데요. 네, 오늘 삼성 라이온스파크에서 경기를 진행하지만 우리 팬분들의 응원 열기는 멈출 수 없기 때문에 오늘도 정상적으로 응원 도구를 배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관중 입장하신 분들은 clapper를 하나씩 들고 계신 모습이거든요. 오늘 clapper는 어떤 clapper냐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지금 관중석에 보이는 clapper를 살펴보니 지난 준 플레이오프 3차전 때 받아오셨던 그 clapper를 받으실 수 있을 것 같네요. 좋은 기운을 계속 대구까지 가지고 온다라는 느낌으로 기쁘게 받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예쁜 clapper 마구마구 치시면서 육성 응원 대신 박수와 clapper 응원 많이 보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원정 응원단이 있습니다. 지금 치어리더분들과 우리 응원단장님들 그리고 우리 고수분들 음향팀까지 모두 지금 응원단상에서 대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혹시나 까먹으셨을까봐 한마디를 더 얹자면요. 대구는 1루가 원정 응원석입니다. 여러분. 혹시 3루로 예매하신 분 안 계시죠? 네, 대구는 1루가 원정 응원석이라는 점 참고해주세요.
오늘 날씨가 정말 춥고 그런데 우리 선수들은 저보다 옷차림이 훨씬 가볍습니다. 저는 막 덜덜 떨면서 패딩, 풀오버 다 껴입고 나섰는데요. 선수들은 반팔에 긴팔 이너 하나를 입고 워밍업을 진행하는 선수들도 있고요. 다 다른 옷차림을 보이고 있네요. 패딩까지 껴입은 선수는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우리 선수들의 파이팅이 느껴지는 부분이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 최원준 선수 많이 힘들 텐데 파이팅입니다 라는 댓글이 보입니다. 우리 투수들 지금 매 경기 최선을 다해서 좋은 투구를 보여주려고 노력하고 있거든요. 우리 투수들 그리고 우리 야수들에게 항상 우리 팬분들의 많은 응원 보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은 워밍업이 한창 진행 중인데요. 선수들 모습도 중간중간 보여드리면서 저는 약간 팟캐스트처럼 은은하게 소리만 <laughs> 들리는 정도로 옆에 있어 보겠습니다. 일단 저희 피디님께서 자유롭게 선수들을 잡아드릴 수 있도록 저는 살짝 이쪽으로 피해서 댓글을 읽도록 할게요. 야구 경기 가능한 날씨인가요? 댓글이 있습니다. 일단은 비가 오지 않으면 경기는 정상적으로 진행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기온이 조금 낮아서 선수들이 부상당하지 않고 좋은 경기 펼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대구가 저렇게 추우면 이 지방은 얼마나 추운 거예요? 라는 댓글이 있네요. 근데 저희 피디님의 속보? 피디님의 뉴스로는 서울이 덜 춥다고 합니다. 체감이 대구가 더 춥다고 하셨죠? 경기장을 와보니 대구가 훨씬 춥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네요. 아무래도 경기장이 다른 곳보다 조금 더 춥고 조금 더 덥잖아요. 지금 라이온스파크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람이 정말 많이 불고요. 공기도 몹시 차니까요. 우리 팬분들 경기장 오실 때 바람과 추위에 잘 대비해서 오시길 바랄게요. 피디님 오늘은 공 안 맞으셨어요? 라고 있는데 피디님 공 맞으셔서 저도 엄청 깜짝 놀랐는데요. 오늘은 제가 맞았습니다. 라이온스파크가 산에 있어서 더 춥대요 라는 오, 우리 지리 코코님 뉴스로? 제 목소리가 작아요? 제 소리가 좀 줄었어요? 제가 더 가까이 대고 말씀해볼게요. 이제 조금 나은가요? 화면이 멈췄어요?
제 목소리도 멈췄나요?
쓰지 마.
죄송합니다. 지금 잠시 사고가 있었는데요. 저희 피디님께서 실수로 연결 케이블을 밟으셨대요. <laughs> 그래서 화면이 잠시 멈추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많이 놀라셨을 텐데 네, 다시 돌아왔습니다. 일단은 지금 경기장에 팬분들도 좀 계시고 우리 피디님들의 멋진 작품 활동을 위해서 팬분들 요새 베어스케치 작품들이라서 많이 좋아하시죠? 우리 피디님들의 작품 활동을 위해서 저는 오늘 조금 빨리 물러가 보려고 합니다. 오늘 경기장에서 팬분들 좀 많이 뵐 수 있을 것 같은 기대감에 저도 마음이 많이 설레고요. 저도 티켓팅을 나섰다가 강탈했거든요. <laughs> 우리 팬분들은 금손이시네요. <laughs> 목소리 좀 작아요? 제가 더 크게 말하겠습니다. 일단 저희 중계 준비도 그렇고요. 기자분들도 준비도 하셔야 되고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피디님들의 작품 활동을 위해서 제가 오늘은 조금 빨리 물러가 보려고 합니다. 일단 경기장에서 다들 뵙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네, 다시 제가 화면에 나타나시길 바라시는 우리 피디님의 명령이 있으셔서 다시 화면에 나타났습니다. 일단 이렇게 와일드카드 결정전부터 준 플레이오프, 플레이오프까지 팬분들 계속 만날 수 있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앞으로도 계속 좋은 소식 전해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에서 저도 오늘 열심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대구까지 오지 못하신 우리 팬분들은 KBS에서 오늘 중계 진행한다고 하니까요. 중계 통해서 응원 많이 보내주시길 바라겠고요. 저는 현장에서 열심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장 오신 팬분들 핫팩 잘 챙겨서 따뜻한 거 잘 챙겨서 경기 보세요. 그러면 저는 곧 다시 뵙겠습니다. 손이 없어서 인사는 이렇게 할게요. 안녕!